쓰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안 되겠구나.
야, 나 진짜 이거
야, 어렵네.
드라이버가 이게 같이 봐.
나가면 재밌겠네.
생각을 한번 해보자.
여기 가려면 일 박 이 일로 가야 되잖아.
아니, 장수면 전라도.
그러니까 저녁에 갔다가
깡모 효과는 잘 이어지고 이거는
아씨.
알았어, 알았어.
그런 거 아니야? 그러면
아우. 아, 이런.
또 거, 그쪽 집 이상한 소리 들린다.
해저드, 해저드.
늦게 늦게 가야 된다는
버디값 했는데 버디값.
네, 버디감에 사천 나온 거야?
아, 좀 더 올려야 되겠다. 스윙 스피드 올리고
올린 게 독이 될까요? 약이 될까요?
이게 오케이.
골든대를.
아, 해저 들어가네요. 약, 독이 됐네요.
어, 여기도 다.
이 집도?
어.
똑같네? 이 집이랑?
독이 됐네요.
아,
레디.
윤흥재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얘네들이 다 왼쪽으로 가니까 이거 돌려야 되나?
어, 왼쪽으로.
사람을 저쪽이 저쪽인데.
화장실 어딨죠?
화장실 모르겠는데? 나가야 있어.
화장실 다 갔다 오시면
그 데스크 가시 나가시면 일단 나가셔야 돼.
네.
나가셔서 왼쪽으로 가시면.
문 쪽으로, 문 쪽으로. 현관 쪽으로.
아, good shot.
나이스 온.
잘 치셨다.
보성악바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오르막이고. 자. 어우, 뭐 거리는 장난 아니야. 아, 딱 백 미터야.
윤흥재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오, 경사가 왜 이래?
짧았네. 아, 잘 쳤는데.
뭐 이제 미셔가지고 빵하실 것 같은데. <laughs> Good shot. 와, 붙었다.
좋아. 이야, 거기 라인 좋아, 거기 라인 좋아.
나이스. 또?
너무 떴어, 너무 떴어.
뭐야?
와.
너무 떴어.
오빠 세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음.
이거 힘난다.
어, 너 내리막이야? 성공하겠지.
그래서 아까 오른쪽으로.
파 찬스.
어, 저기. 아, 이건 붙었다.
야, 이씨.
야, 이거 짧은데?
좀 더 갔어야 되네.
짧네. 바람이 센 것도 아닌데. 앞바람이구나.
보성악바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바람이 센, 센 바람은 아닌데.
짧은 같은데?
오, 이거 잘 가네.
나도 세이크 하려고.
너 나를 알고 치는 거야?
보성악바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내가 씨, 나를 어떻게 하라고 말도 안 해주는데 뭐 할 거면이라도 얘기해주든가.
아, 이 정도를, 아, 근데 잘 간다?
아니, 동훈 형이 아예 만 들어보자고.
레디. 레디.
안 들어갔어. 들어갔어.
오르막이라 안 내리네. 그치?
좋아.
우진이 뭐야?
보기.
보고?
야, 살아 좀, 씨.
예전에 영미가 그랬는데 쓰지도 않고.
쓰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이러고 약, 약 먹어야 돼.
그림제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니야, 일단 여기 정산하고 가야 돼.
여기는 뭐 어디 아 들어갔어.
다, 다 세 번째 시, 파 아닌 보기거든.
오씨.
삼 미터.
와, 이거
호.
삼, 십 점 육.
다 보기 확률도 있고.
시대.
아, 보송악발이는 파 확률도 있고.
파이 파트 하겠네.
아, 이 크다, 이거. 어.
아이고야.
말도 안 되게 갔다.
아이고야. 아이고야.
됐네.
Ready.
이거 이렇게 치면 안 되는데. 오 미터 삼십. 해보자.
들어가나요? 몇
어, 나이는 잘 봤는데 덜 못 맞췄네.
야,
큰일 났네, 이거. 이거 감을 저, 도대체 못 잡겠네.
아이고, 씨. 이쪽 한 컵?
십오 홀, 십오 홀부터 찾으면 돼.
Ready.
오케이.
이 정도 흐름이면 한 컵인가? 아,
이거 뭐, 뭐 했어?
보보했습니다, 보보.
보보. 편안하다. 보보, 저 못 넣어서 그런 거야.
못 넣어도 돼!
한 컵, 한 컵 반 봐야 되구만.
오케이.
아.
김프로 오링이야?
저 정도 흐름이면 한 컵 반.
예.
오링이야. 아.
편안합니다. <laughs> 편안합니다.
세 명, 세 명이서 오링 아닌 거네?
나도 오링이야.
아니, 그러니까 우진이하고.
결국 그게 쭉 가더라고요.
그러네, 타수는 다 똑같네. 나이스 파.
어.
자, 양가모 프로하고.
나이스.